오케이. 자, 웃음은 알씨라이프입니다. 빈츠 옆에 BMW도 있고 그래요. 오늘은 니트로 T입니다. 아주 자그만 ACME 차량이 하비킹으로 이제 바꿔가지고 나온 거죠. 자, 일명 니트로 T 미니 사이즈예요. 미니 사이즈 보시면 알겠지만은 미니 사이즈예요. 엔진도 굉장히 자그마고요. 자, 보시면 알겠지만 엔진도 되고 안에 클러치 슈도 있고 클러치 스프링도 있고요. 뭐 니들, 뭐 아이들, 믹스처까지 다 들어있어요. 보시면은 와, 아주 믹스처까지 들어있네요. 믹스처까지. 되게 웃긴 게 뭐냐면요, 이 차가 그동안 다른 차에 따라 하면 사랑을 못 받았어요. 근데 이게 국내에서 말고 해외에서 되게 인기가 많고요. 이게 또 diff도 또 3diff예요. 3diff. 기아가 안 망가져요. 메탈로 되어 있고요. 센터 diff는 플라스틱 된데 이 안에 diff 쪽 보면은 메탈로 되어 있더라고요. 자, 이게 보면은 옛날에 인포노 미니라고 있어요. 인포노 미니 차량을 이제 약간 그 기본적인 베이스로 해가지고 새로 만든 차량인데, 뭐 성능도 그렇고 뭐 제품들이 되게 좋다고 얘기 나옵니다. 직접 주행은 손님께서 건들지 말라고 하니까요. 그냥 보낼게요. 보시면 딱딱딱 이거 있잖아요. 이거 뭐 스프링 조그만 거 하나 박아주면 되는 거 알죠? 스프링 아니면요, 고무를 여기다 안에 집어넣으면 됩니다. 자, 구동 잘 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되게 부드러워요. 볼까요? 이 정도면은 엄청 부드럽습니다, 형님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나온 차고요. 설명서라든가 다 잘 나와 있습니다. 설명서도 있고 서보도 다 되고, 데칼 붙여가지고 다 보내시면요, 다 그 장착하시면은 되게 이쁠 것 같아요. 이거 좀 퀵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저 길들일 시간도 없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윙도 있고요. 윙도 붙이면 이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윙도 붙여가지고 나오는 제품입니다. 자, 차량 이름 니트로 T 16분의 1 니트로 트럭입니다. 엔진차니까 이제 많이 애미시고요. 우리 꼬꼬마 학생이 들면은 사이즈가 얼마나 냐면요. 자, 한번 들어보라고 또 모델. 자, 우리 꼬꼬마 학생이 들으시면은 뭐 사이즈가 이만해요.
무거워?
와, 진짜 어울린다. 근데 야, 너 그 우리 학생 사이즈가, 우리 꼬마 학생 사이즈가 8분의 1 사이즈고, 우리 아버님이 들면은 16분의 1이 됐네요.
6살이에요.
<laughs> 자, 여기서는 엔진차입니다. 자, 니트로 T, 라이크 니트로 T 한번 주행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알씨라이프였습니다. 즐거운 알생활 하세요. 끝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끝. 오케이.